Stretch Shortening Cycle. 지면에 발이 닿는 찰나의 순간 우리 몸은 축적된 탄성 에너지를 반환하며 폭발적인 파워와 효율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대부분의 지상 스포츠에서 퍼포먼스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놀랍고도 정교한 생체역학적 메커니즘을 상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Stretch Shortening Cycle을 이해하려면 근육의 길이 변화를 감지하는 일종의 센서인 근방추를 알아야 됩니다. 근방추는 근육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지를 감지해 중추신경계로 전달하는 감각 수용기입니다. 스프린트 상황을 떠올려보면 지면에 발이 닿는 순간 근건 복합체는 강하게 늘어납니다. 이때 근방추는 지금 근육이 이렇게 빨리 늘어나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신경계는 즉시 근육의 활성도를 높여 다시 강하게 수축하도록 만듭니다. 그 결과 근육은 늘어난 직후 곧바로 단축 단계로 이어지며 일반적인 동심성 수축보다 훨씬 더 큰 힘과 파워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근육 수축 유형에 대해 아주 짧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스쿼트에서 중량을 들고 내려오는 구간처럼 근육이 늘어나면서 힘을 발휘하는 형태를 편심성 또는 신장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중량을 들고 올라오는 구간처럼 근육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힘을 발휘하는 형태를 동심성 수축, 플랭크처럼 근육의 길이가 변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힘을 발휘하는 형태를 등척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Stretch Shortening Cycle은 바로 이 신장성에서 동심성으로 넘어가는 전환의 효율에 따라 성능이 결정됩니다. 전환 시간이 짧을수록 더 많은 탄성 에너지가 보존되지만 지연될수록 이 에너지는 열로 소실되어 파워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탄성 에너지의 저장과 반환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조직이 바로 힘줄입니다. 그동안 힘줄 시리즈를 세 편 제작해왔는데요. 사실 오늘 영상은 네 번째 힘줄 영상으로 그동안의 내용들을 오늘 주제에 맞게 녹여내고 요청해주신 부분들을 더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이론적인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미 시청하신 분들께서는 해당 파트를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힘줄은 일형 콜라겐 섬유들이 촘촘하게 가교결합을 이루고 그 사이에 수분이 채워진 점탄성 조직입니다. 여기서 점탄성이란 말 그대로 점성과 탄성의 성질을 동시에 지녔다는 의미인데요. 이러한 구조적 특성 때문에 힘줄은 가해지는 부하의 속도에 따라 나타내는 기계적 특성이 달라집니다. 만약 부하가 천천히 걸리면 콜라겐 섬유 사이에서 미세한 슬라이딩이 일어나고 수분이 이동할 시간이 충분히 생기면서 힘줄은 더 부드럽고 잘 늘어난 상태가 됩니다. 이는 점성적 특성이 상대적으로 더 크게 작용한 상태로 느린 속도의 부하에서는 힘줄의 강성이 일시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반대로 부하 속도가 빨라지면 콜라겐 섬유 사이에서 미세한 슬라이딩이 일어날 시간이 줄어들고 수분도 빠르게 재배치되기 어렵습니다. 그 결과 힘줄은 개별 섬유가 따로 움직이기보다 전체가 하나의 단단한 구조처럼 반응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힘줄의 강성이 급격히 증가하며 이렇게 높아진 강성은 저장된 탄성 에너지를 거의 손실 없이 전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치 힘이 부드러운 물체를 통과할 때보다 단단한 물체를 통과할 때 손실 없이 효율적으로 전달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아킬레스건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스프린트나 점프와 같은 동작에서 지면에 발을 디디는 순간 아킬레스건에는 매우 큰 기계적 부하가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전달됩니다. 이때 힘줄은 높은 부하 속도에 반응해 즉시 강성이 증가하고 그 충격을 탄성 에너지 형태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힘줄에 저장된 탄성 에너지는 이어지는 동심성 구간에서 반환되며 단순한 동심성 수축보다 더 높은 수준의 폭발적 파워를 만들어낼 뿐 아니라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해 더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근육과 힘줄이 맞물려 작동하는 이 메커니즘 전체가 바로 Stretch Shortening Cycle입니다. 그리고 이 Stretch Shortening Cycle을 극대화하는 훈련이 plyometric이죠. 이러한 자극이 반복되면 신경계는 신장성 부하에 더 빠르게 반응하도록 적응하고 힘줄은 빠른 부하 속도에서 강성을 높일 수 있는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동시에 근건 복합체의 협응이 개선되어 근육은 불필요하게 오래 수축하지 않게 되고 힘줄이 탄성 요소로서 더 많은 일을 수행하게 되어 같은 힘을 내더라도 훨씬 효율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지상 스포츠에서는 이 탄성에너지 활용 능력이 퍼포먼스를 좌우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힘줄입니다. Stretch Shortening Cycle은 순간적으로 매우 큰 기계적 부하가 전달되는 메커니즘이지만 이 부하를 받아내는 힘줄이 손상되거나 충분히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탄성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상 위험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힘줄의 구조를 다시 살펴보면 콜라겐 섬유들이 서로 가교결합을 이루며 배열되어 있습니다. 이 가교결합은 섬유 간 미끄러짐을 줄이고 힘줄의 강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가교결합에는 운동을 통해 형성되는 효소적 가교결합과 대사, 노화와 관련된 비효소적 가교결합이 있습니다. 만약 체내에 당분이 많거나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에 당분자가 붙는다면 비효소적 가교결합인 당화 가교결합이 증가되며 이는 효소적 가교결합과 달리 힘줄을 더 단단하지만 잘 부서지는 취성이 높은 구조로 만듭니다. 부상으로 오랜 기간 훈련을 쉬는 선수나 비활동 인구에서도 비슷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힘줄에 부하가 실리지 않는 unloading 상태가 지속되면 당화 가교결합이 축적되고 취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의 힘줄은 빠르게 부하가 걸린 상황에서 충격을 흡수할 능력이 부족해져 파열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손상된 힘줄에서 나타나는 응력 차폐 현상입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이러한 힘줄을 도넛 구조에 비유했었는데요. 손상된 힘줄에 부하가 가해지면 하중이 주로 도넛의 빵 부분처럼 단단하게 남아있는 바깥층 콜라겐에서 흡수되고 손상 부위에는 부하가 전달되지 않는 응력 차폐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부하가 차단된 부위는 다시 unloading 상태가 되어 콜라겐이 정렬되지 못한 채 흉터와 유사한 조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결국 취성이 증가한 힘줄이나 손상된 힘줄에 plyometric과 같이 고속 부하를 바로 적용한다면 부상 위험은 크게 높아지고 퍼포먼스 향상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먼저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하고 만약 손상된 힘줄이라면 손상 부위까지 장력이 전달되도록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때 효과적인 트레이닝으로는 앞선 영상들에서 소개해드린 응력이완 기반 등척성 로딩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응력이완이란 어떤 물체를 일정한 변형 상태로 유지할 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물체 내부에 걸린 장력이 서서히 감소하는 점탄성적 현상을 말하는데요. 만약 등척성 수축을 약 삼십 초간 유지한다면 건강한 바깥측의 장력이 감소하면서 그동안 차단되어 있던 부하가 중심부로 전달되기 시작한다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도넛의 구멍을 치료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중심부가 다시 부하를 받기 시작하면 새로운 콜라겐이 정렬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조직이 정상적인 구조로 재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등척성 운동은 손상된 힘줄에서 매우 중요한 개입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개념으로 jerk가 있습니다. jerk는 가속도가 얼마나 빠르게 변하는지, 즉 가속도의 변화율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테니스 엘보가 생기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라켓은 한 방향으로 가속하고 있지만 공은 반대 방향에서 힘을 전달해오기 때문에 그 짧은 순간 아주 미세한 jerk가 힘줄을 통과하며 반복적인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국 부상을 유발하는 것은 jerk입니다.
따라서 jerk를 최소화한 등척성 부하가 손상된 힘줄에서 효과적인 것이죠. 이를 실전에 적용할 때는 힘을 약 삼 초에 걸쳐 천천히 끌어올리고 삼십 초간 유지하며 다시 삼 초에 걸쳐 천천히 힘을 빼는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는 인공 인대 연구에서는 힘줄에 십 분간 부하를 주었을 때 콜라겐 합성을 위한 신호가 최대치로 올라갔고 두 시간 뒤 동일한 자극을 반복하자 동일한 부하임에도 불구하고 신호가 약 사십 퍼센트 정도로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을 기다리면 그 최대 신호가 완전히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즉 힘줄을 타깃으로 훈련을 계획한다면 약 십 분간 부하를 주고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휴식 후 다시 반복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적응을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최소 유효 용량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강도로도 얻을 수 있는 효과를 굳이 백 퍼센트까지 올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불필요하게 강도와 훈련량을 높이면 마모 요소만 증가시킬 수 있겠죠. 흥미로운 점은 이 원리가 손상된 힘줄의 회복뿐 아니라 정상적인 힘줄의 퍼포먼스 향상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힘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연구에서는 클라이머들에게 저강도 장시간 매달리기 동작과 원 알엠의 팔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십 초간 고강도 매달리기 동작을 수행하게 했을 때 동일한 수준의 손가락 최대 근력 증가가 나타났으며 두 프로토콜을 함께 수행했을 때는 효과가 더해져 훨씬 큰 향상이 관찰되었습니다. 즉 등척성 로딩은 재활뿐 아니라 힘줄의 힘 전달 능력을 개선함으로써 퍼포먼스를 끌어올릴 수 있는 효과적인 개입이라는 것입니다. 이 연구에서 저강도 그룹 클라이머들에게 지시한 사항을 살펴보면 손가락으로만 매달리되 발은 바닥에 닿아있게 하고 대략 체중의 사십 퍼센트 정도의 부하를 손가락 굴곡근 쪽에 느끼도록 했습니다. 힘줄 강화 측면에서는 손가락 굴곡근 전체에 긴장이 걸리는 느낌만 확실히 느끼면서 저강도 장시간 부하를 주어도 충분했던 것이죠. 물론 고강도 그룹에서는 신경계 효율 증가와 같은 다른 근력 적응을 일으켰을 것이기 때문에 두 방법을 병행했을 때는 시너지 효과가 난 것이죠. 여기까지는 그동안의 내용들을 오늘 주제에 맞춰 다시 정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들에서 실전 적용과 관련해 다양한 질문을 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아킬레스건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았습니다. 아킬레스건은 오늘의 주제인 탄성에너지를 활용하는 대표적인 힘줄이기도 해서 오늘은 아킬레스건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힘줄이란 조직의 역할과 구조적 특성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육은 아주 부드럽고 잘 늘어나는 조직인데 반해 뼈는 매우 단단한 조직입니다. 이렇게 성질이 다른 두 조직을 안전하게 연결하기 위해서는 근육에서 뼈로 갈수록 강성이 점진적으로 변하는 조직이 필요하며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힘줄입니다. 그래서 힘줄은 근육 부착부 쪽은 더 잘 늘어나고 뼈 부착부 쪽으로 갈수록 매우 단단해지는 그라데이션 형태의 강성 구조를 갖게 됩니다. 힘줄의 이러한 독특한 구조는 부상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두 근육이 있는데 한쪽 근육에는 단단한 힘줄이, 나머지 한쪽에는 잘 늘어나는 힘줄이 붙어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같은 런지 동작을 수행한다고 하면 단단한 힘줄이 연결된 근육은 잘 늘어나는 힘줄이 붙어있는 근육보다 더 신장되어야 동일한 동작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근육과 힘줄은 연결된 하나의 구조이기 때문에 동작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전체 신장량을 반드시 충족해야 되고, 만약 힘줄이 너무 단단하다면 그 신장량을 근육이 대부분 감당해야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힘줄의 강성이 근육 파열을 결정한다고 말하는 것이며, 힘줄의 강성이 근육보다 지나치게 높아지면 근육 파열 위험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근육, 힘줄, 뼈의 연결이 명확한 구조가 아닌 햄스트링 건에서는 이런 기계적 그라데이션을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합니다. 반면에 아킬레스건은 길이가 매우 길고 근육, 힘줄, 뼈의 구조가 명확하기 때문에 이런 기계적 그라데이션을 형성하기가 쉽고 아킬레스건과 종아리 근육에서 발생하는 파열을 비교적 잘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구조적 특징을 이해하는 것은 어떤 방식으로 부하를 줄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힘줄이 건강하고 문제가 없다면 어떤 방식으로 훈련하든 큰 상관이 없습니다. 힘줄에 부하를 주기만 하면 신장성이든 동심성이든 등척성이든 상관없이 힘줄은 같은 신호를 받습니다. 하지만 손상된 힘줄이라면 부하 속도와 자극이 가해지는 시간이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되기 때문에 jerk를 최소한 장시간 등척성 운동이 효과적일 것이며, 이때 근육 길이가 긴 상태에서 유지하는 방식이 권장됩니다. 이제 이 원리를 아킬레스건에 적용해보면 약간 높이가 있는 턱에 발끝을 올린 뒤 뒤꿈치를 약간 내려 종아리 근육이 신장된 상태에서 버티는 등척성 홀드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한 발로 수행하거나 중량을 추가할 수 있고, 같은 자세에서 바벨을 밀어내는 방식인 overcoming isometric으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런지 자세에서 발바닥을 고정한 채 무릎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 체중을 실어 아킬레스건과 종아리 근육이 늘어난 상태에서 부하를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동작이든 통증이 없는 것을 목표로 하되 통증이 있더라도 거의 없는 통증 강도를 일에서 십까지 중 이 이하로 유지할 것을 권장합니다. 중요한 것은 힘줄에 부하가 전달되었느냐이지 과도한 부하가 필요한 것은 아니며, 앞서 살펴본 최소 유효 용량 개념을 적용한다면 최대 강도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충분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등척성 부하와 더불어 효과적인 방법으로 무거운 중량을 느리게 수행하는 저항운동의 형태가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저항운동은 느린 속도에서 충분한 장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힘줄 내부에서 응력 이완이 일어날 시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반복에서 이미 부하가 걸리면 힘줄 내부에서는 실제로 응력 이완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부하를 가하면 이미 강성이 약간 내려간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만약 가벼운 중량으로만 빠르게 움직인다면 이런 응력 이완을 거의 얻지 못하지만, 이렇게 무거운 중량을 느린 속도로 다루면 약간의 응력 이완이 발생하고 근육은 점차 강해지면서 동시에 근육 쪽 힘줄의 강성이 약간 감소합니다. 즉 근육은 더 강하고 근육 쪽 힘줄의 강성은 상대적으로 낮은 상태를 만들어 근육 파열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고의 경기력을 위해서는 힘줄의 강성이 높아야 되지만 힘줄이 근육보다 뻣뻣해지면 근육 부상 위험이 증가하며, 반대로 모든 훈련을 근육 파열을 줄이려고 치중하다 보면 힘줄이 상대적으로 약한 고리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종목별 특성에 맞게 무겁고 느린 부하와 빠른 부하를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축구나 농구와 같은 스포츠에서 선수들은 훈련하거나 경기할 때 plyometric과 같은 빠른 부하를 이미 많이 받습니다. 따라서 트레이닝을 설계할 때는 무겁고 느린 부하의 동작을 적절히 병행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반면 수영이나 조정, 사이클 선수처럼 plyometric 부하가 거의 없는 종목이라면 힘줄의 강성을 높이기 위해 약간의 고속 부하 훈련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힘줄의 강성이 어느 정도 수준일 때 충분히 뻣뻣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절대적인 기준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필요한 강성 수준은 종목, 포지션뿐 아니라 유전적 취약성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고, 힘줄의 강성을 직접적으로 정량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부상 이력을 하나의 중요한 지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선수는 하프만 해도 근육이 나간다 싶을 정도로 뭔가만 하면 근육이 다치는 유형의 선수가 있고, 최고 스피드는 떨어지지만 가속과 감속 능력이 좋은 선수들도 있습니다. 이런 선수들은 비접촉성 근육 손상에 대해서는 비교적 더 잘 견디는 편입니다. 반대로 팀에서 가장 빠른 최고 속도를 가진 선수들은 감속 및 재가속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고, 이런 선수들이 근육 손상을 더 잘 입을 것입니다. 따라서 개인의 부상 이력과 요구되는 퍼포먼스를 기반으로 트레이닝을 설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짧게 정리하면서 실용적인 내용을 조금 더 담아보겠습니다. 먼저 힘줄은 부하가 걸리는 속도에 따라 전혀 다른 점탄성적 특성을 보입니다. 느린 속도에서 무거운 중량을 다루는 저항운동의 형태는 근육을 더 강하게 만들고 근육 부착부 쪽의 힘줄의 강성을 적절히 낮춰 근육 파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영으로 유지되는 장시간 등척성 운동은 손상된 힘줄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jerk를 최소화하며 삼 초간 천천히 힘을 끌어올리고 삼십 초간 유지한 뒤 다시 삼 초간 천천히 힘을 빼는 방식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션 길이는 십 분 정도면 충분하며 빠른 회복을 위해서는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마다 배치하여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통증이 사라진 이후에도 이런 등척성 부하를 꾸준히 유지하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예를 들어 선수가 힘줄 부상을 당했고 삼십 초 등척성 홀드를 적용해 통증이 어느 정도 조절되기 시작하면 다시 경기에 나갈 수 있겠지만 삼십 초 등척성 홀드는 지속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때 등척성 홀드는 경기 후 진행해야 되며 이 부분은 앞서 살펴본 응력 차폐 현상과 연결됩니다. 경기 중 시간이 지나면서 빠른 움직임들로 인해 처음에 튼튼하던 부분들이 조금씩 지치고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마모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상태에서 삼십 초 등척성 홀드를 걸어주면 이제는 오히려 그 강했던 부분이 피로해져 있기 때문에 부하가 흉터와 같은 약한 부위로 더 잘 들어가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실제 경기나 훈련에서의 부하는 늘려가면서 등척성 부하를 유지해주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약한 부분까지 포함해서 조직 전체가 필요한 신호를 계속 받게 되고 강한 부분에만 자극이 몰리지 않고 힘줄 전체가 완전히 재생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팔 주 정도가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세 번 정도만 유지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이론적인 부분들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이미 시청하신 분들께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주에는 스트레칭과 관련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